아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흥미로운 새 소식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첫 번째 소식은 비의 한밤중 미스터리한 만남과 미공개 고백, 영원히 여러분 곁을 맴돌고 싶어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월 15일 금저 BBQ 식당에서 한 중국인 푸드 리뷰어가 비를 만난 후기를 공유했습니다. 비와 그의 일행이 떠나려 할 때 리뷰어는 용기를 내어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비의 반응은 모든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그는 듣고 멈춰섰을 뿐만 아니라 따뜻한 눈웃음으로 화답하며 허리를 숙여 다정하게 손을 흔들어 주었습니다. 짧지만 진심이 담긴 이 순간은 목격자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들었다고 묘사되었습니다. 더욱 주목할 만한 것은 그 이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비는 함께 온 사람들과 식당 직원들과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그들의 테이블 근처에서 꽤 오랫동안 머물렀고 매우 편안하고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리뷰어는 비의 기분이 매우 좋아 보였고 계속해서 웃으며 이야기했으며 놀라울 정도로 예의 바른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녀가 올린 사진은 워터마크만 추가되었을 뿐 전혀 편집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반짝이는 눈빛과 빛나는 외모를 가진 비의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실제 모습과 완전히 일치했습니다. 이 사건은 즉시 소셜미디어에서 폭풍 같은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은 운 좋은 그녀에게 부러움을 표하는 동시에 자신들의 아이돌이 친구들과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는 무대 위 슈퍼스타와 평범한 사람 사이의 벽을 허물고 비의 친근하고 겸손하며 진솔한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사생활 경계에 대한 작은 논쟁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일부 대중은 좋은 의도였다 하더라도 사진을 찍고 정보를 올리는 행위가 아티스트의 개인 공간을 무심코 침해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의견은 이 리뷰어의 행동이 스토킹이나 괴롭힘의 요소 없이 매우 절제되었으며 단지 아름다운 추억을 공유한 것일 뿐이라는 데 동의했습니다. 이름을 불렀을 때 보여준 비의 정중한 태도 자체가 그가 불편하게 느끼지 않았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러한 일상적인 모습과 함께 잡지 GQ 코리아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나눈 비의 깊이 있는 이야기들은 사려 깊고 성숙한 완전히 다른 내면 세계를 열어주었습니다. 그는 다가오는 앨범에 모든 힘을 쏟고 있으며 앞으로 매우 바쁜 날들이 기다리고 있음을 인정했지만 무대야말로 그의 인생의 가장 큰 원동력이라고 말했습니다.
뷔는 오랜 공백기 이후 대중의 기대에 대한 부담감을 솔직히 인정했지만 이를 짐으로 삼는 대신 무엇보다 즐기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즐거움 뒤에는 조용한 노력, 즉 이전에 거의 신경 쓰지 않았던 습관인 일주일에 한 번 마스크팩을 하는 등 아주 작은 디테일까지 세심하게 준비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는 작은 디테일이지만 팬들의 눈에 가장 아름답고 완벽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싶은 강한 열망이라는 더 큰 진실을 반영합니다. 화려했던 13년 경력 이후의 꿈에 대해 물었을 때 뷔의 대답은 의외로 소박했습니다. 그는 단지 새 앨범이 아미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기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이는 그의 세계와 멤버들의 세계에서 팬들이 중심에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예술 창작 과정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며 이를 다양한 경험을 통해 각기 다른 페르소나, 예술적 인격을 형성하는 것에 비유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하나의 틀에 가두지 않고 진정으로 맞는 색깔을 찾기 위해 기꺼이 실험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에게 이 과정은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여정이며 자기 자신을 더 잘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비다움에 대한 정의를 내릴 때는 아마도 지켜보는 사람들이 자신보다 더 잘 알 것이라며 겸손해했습니다. 뷔는 또한 클래식하고 빈티지한 아름다움에 대한 꾸준한 애정을 가지고 있지만 항상 다른 다양한 가치에도 열려있는 자신의 미적 취향에 대해서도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자주 바라보게 되는 아름다운 존재를 꼽아달라는 요청에 그의 대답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아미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뷔는 자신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들에 대해 감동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그가 절대 잃고 싶지 않은 것은 멤버들이고 절대 변하지 않았으면 하는 것은 아미와의 끈끈한 관계였습니다. 2025년을 돌아보며 그는 성장하기 위해 노력한 한 해였으며 자신의 노력에 자부심을 느낀다고 자평했습니다. 2026년을 향한 그의 메시지에는 모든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다가오는 앨범과 콘서트를 온전히 즐겨주시길 바라는 마음, 그리고 더 깊은 소망은 팬들 곁에 영원히 머물고 맴돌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맴돈다는 단어는 아이돌과 팬의 관계를 넘어 마음을 나누는 친구 사이와 같은 친밀하고 가까운 뉘앙스를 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보그에서 충격적인 변신을 선보인 JIMIN, genderless한 아름다움과 수줍은 미소가 함께 목소리를 내다입니다. 2월의 세계 패션계는 보그 코리아의 공식 발표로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워졌습니다. 바로 JIMIN이 커버 모델이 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잡지 화보가 아니라 강력한 예술적 선언이자 전 세계 패션 애호가들과 팬들이 숨죽여 기다려온 사건이었습니다.
단 몇 줄의 짧지만 무게감 있는 묘사로 보그는 이번 지민의 등장에 대해 신비롭고 매혹적인 그림을 그려냈습니다. 수줍은 미소와 부드러운 분위기, 스치는 시선 속에서 드러나는 지민의 낯선 얼굴들. 이 문구들은 즉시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했습니다. 수줍은 미소와 부드러운 분위기는 본래 지민의 이미지와 연결된 특징으로 부드럽고 섬세하며 다소 순수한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뒷부분인 낯선 얼굴들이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킨 요소였습니다. 이는 관객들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지민의 완전히 새로운 면모, 즉 변화와 탈바꿈, 성숙함이나 거친 모습, 혹은 기존의 틀을 벗어난 대담한 예술적 시도를 암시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격을 보증하는 두 이름, 명품 패션 브랜드 디올과 저명한 포토그래퍼이자 디자이너인 조나단 앤더슨이 공개되면서 호기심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글로벌 ambassador인 지민이 디올과 협업하는 것은 예상 가능했지만 조나단 앤더슨의 참여는 매우 놀랍고 대담한 한 수였습니다. 로에베와 자신의 브랜드 JW 앤더슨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 조나단 앤더슨은 현대 패션에서 가장 선구적이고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한 명으로 꼽힙니다. 그의 디자인은 종종 개념적 성격이 강하며 성별과 형태에 대한 규범에 도전하고 항상 지적이고 유머러스하며 때로는 기이한 느낌을 담고 있습니다. 디올과 같이 클래식하고 우아한 패션 하우스가 조나단 앤더슨의 독특하고 진보적인 예술적 시선과 결합하여 지민의 모습을 담아낸다는 것은 매우 독창적인 시각적 융합을 만들어낼 것을 예고합니다. 이는 더 이상 단순한 패션 화보가 아니라 세 거물의 예술적 대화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즉시 열띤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패션 포럼들은 조나단 앤더슨의 스타일을 심도 있게 분석하며 그가 가져올 콘셉트를 예측했습니다. 지민이 로에베에서 보여준 앤더슨의 특징인 부드럽고 몽환적인 이미지로 나타날 것인가, 아니면 JW 앤더슨의 특징인 대담하고 genderless한 파격적인 모습일 것인가. 팬들의 반응 또한 매우 다양했습니다. 대부분은 자신의 아이돌이 세계적인 인물들과 협력하며 패션과 예술 분야에서 새로운 정점을 계속해서 정복하는 것에 대해 극도의 흥분과 자부심을 표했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지민이 예술가로서의 깊이와 다양성을 온전히 보여줄 기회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소수의 관객들은 실험성이 강한 하이패션 콘셉트가 다가가기 어렵거나 자신들이 본래 사랑했던 이미지와 너무 다른 모습을 만들어낼까봐 조심스러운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이러한 엇갈린 반응들은 오히려 이 프로젝트의 영향력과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지 엔터테인먼트 상품이 아니라 예술, 아름다움, 자기 표현에 대한 대화를 촉발하는 문화적 사건입니다. 이 조합은 지민이 K-pop 스타일뿐만 아니라 최고의 창작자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글로벌 패션 아이콘이자 뮤즈임을 확고히 하는 전략적인 행보로 여겨집니다. 보그 코리아 화보는 지민이 디올의 디자인을 입는 장소일 뿐만 아니라 가장 재능 있는 포토그래퍼 중 한 명의 렌즈를 통해 자신의 표현력, 신체 언어, 예술가적 영혼을 보여주는 무대이기도 합니다. 이는 편견을 깨고 남성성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열어주며 분명 지민의 경력에서 가장 상징적인 화보 중 하나이자 끊임없이 자신을 탐구하고 재창조하는 여정 속 빛나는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모두가 그 낯선 얼굴들이 어떻게 공개될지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